안녕하세요. 김남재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나와 있지는 않아요. 무지개 바위솔, 레인보우라고 하죠. 레인보우하고 아주 색감이 루즈라고 그래서 루즈 아주 연분홍색의 색감이 예뻐가지고 많이들 찾으시는 루즈 바위솔하고, 그 다음에 유토피아 바위솔의 색감이 또 아주 곱죠. 그래서 유토피아 바위솔, 오늘은 세 종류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연석이 레인보우랍니다. 연석의 색감이 무지개 색감으로 들기 때문에 레인보우죠. 요즘은 다육이들도 마찬가지고 선인장도 마찬가지고 성장기에는 아무렴 색이 많이 빠지죠. 요즘은 레인보우의 품위를 잃었다 그럴까요? 그래도 멋스러움이 짱이랍니다. 이렇게 이 끝에는 아주 잔털이 있죠. 잔털이 있고 이 끝도 뾰족하고 뒤로 발라당 누운 잎이요. 이렇게 레인보우 잎은 세 엽의 길이가 아주 길답니다. 연석이 레인보우랍니다. 레인보우는 자구를 잘 달아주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자구를 듬뿍 달아줘서 번식은 당연 자구 번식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아주 풍성함이 돋보이는 레인보우랍니다. 색감이 지금도 색감이 예쁘죠. 요 정도 색감이면 굉장해요. 연석이 무지개 바위솔이랍니다. 레인보우요. 이 아이가 루즈거든요. 아주 색감이 예쁘죠. 가운데 아주 뭐라 그럴까, 루즈 빛깔이요? <laughs> 루즈 빛깔이 아니죠. 분홍 빛깔이 아주 멋있답니다. 요 루즈는 잎장이 좀 장미꽃처럼 이렇게 짧고 숏한 모습이 예쁘죠. 연석이 루즈랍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가운데 색감이요. 요즘 아주 빨갛게 달달구리로 익어가는 연석이 루즈 바위솔이거든요. 저는 요 루즈 바위솔이랑 유토피아 바위솔이랑 한참 헷갈린답니다. 근데 이제 색감 가지고 구별을 하려니까 어렵죠. 근데 이제 요 루즈가 자구가 달리는 걸 보면은 좀 요 자구들이 잎장이 촘촘한 편이고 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 자구의 모습이 좀 잎장이 좀 장미꽃처럼 촘촘하죠. 촘촘하고 예뻐요. 요거하고 선홍색의 아주 빛깔이 연한 분홍 빛깔이 너무 예쁜 아이가 루즈거든요. 그 외에는 차이점을 모르겠어요. 루즈와 유토피아가. 암튼 연석이 루즈랍니다. 이 아이가 유토피아죠. 루즈하고는 거의 뭐 똑같죠. 물드는 것도 거의 비슷해요. 근데 잎장이 좀 이 아이는 좀 길다고 해야 되나요? 뭐 기르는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또 그렇게만도 말을 못 하거든요. 암튼 이 아이는 가운데만 연분홍색이 아주 진한 빛깔로 물들고 겉에는 좀 회백색, 분홍색, 선홍색이 좀 많이 빠져 있죠. 연속이 유토피아랍니다. 유토피아 자구는 루즈에 비해서는 이렇게 좀 퍼질렀다고 그럴까요? 퍼졌다고 그럴까요? 이렇게 퍼져서 자란답니다. 근데 뭐 보면은 잘 확연한 구분이 쉽지만은 않죠. 무지개 바위솔이죠. 레인보우요. 레인보우는 아주 이렇게 색감이 예쁘답니다. 잎은 세엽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잎이 아주 세엽이라서 잎이 아주 잎장이 아주 길거든요. 잎장이 길어서 잎장이 긴 아이라 뭐 샤프한 맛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보면 연속 뭐 주얼리하고 거의 비슷하죠. 자구들은 주얼리랑 비슷한데 색감 드는 게 뭐 많이 틀리답니다. 연석이 레인보우 바위솔이랍니다. 레인보우 바위솔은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주거든요. 자구 엄청 달아주었죠. 아주 풍성함을 돋보여 주려고 아주 자구를 듬뿍 달았답니다. 연석들이 레인보우랍니다. 연석들 레인보우거든요. 자구 달아주는 거 봐요. 엄마 품속에 빼꼼히 내밀은 얼굴들이 너무 이쁘죠? 연석이 레인보우랍니다. 뭐 요즘 성장기에 색깔이 많이 빠졌지만은 빛깔이 너무 예쁜, 그래서 뭐 레인보우죠. 연석이 레인보우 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좌측이 유토피아고 우측이 루즈죠. 색감 차이가 그냥 확 나시나요? 근데 뭐 이렇게 선홍색이고 루즈는 선홍색이고 유토피아는 가운데만 좀 진하고 회색 빛깔로 좀 색이 많이 빠져 있죠. 뭐 그 차이에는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겠거든요. 잎장도 샤프한 맛도 똑같답니다. 색감만 요 루즈가 훨씬 선홍색이죠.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쁜 루즈랍니다. 연속이 루즈고요. 연석들이 유토피아랍니다. 선홍 빛깔이 예쁜, 빛깔이 참 오묘해요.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건가요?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쁜 루즈랍니다. 연석들은 유토피아랍니다. 유토피아가 훨씬 잎장이 길고 루즈가 잎장이 짧다 그러는데 키우는 사람이나 환경에 따라서는 뭐 다 틀리거든요. 잘 키우는 분은 잎장도 커지고 길어지고, 좀 마디게 키운 분들은 잎장이 짧아서 꽃 같다고 그러는데, 이 두 녀석이 아주 뭐 거의 같은 듯 다른 얼굴의 바위솔이라 많이 헷갈리는 녀석이랍니다. 연속이 루즈랍니다. 이렇게 어린 아이를 보면 좀 확연하거든요. 우측이 유토피아고 좌측이 루즈죠. 이렇게 여기에서 보면 아주 연석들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고동색, 자색이 살짝 비치는 잎장을 가졌죠. 이렇게 자색이 살짝 비치는 잎장을 가진 아이가 유토피아랍니다. 유토피아 특징이 가장 잘 나타나는 아이가 이 아이 같은데요. 색감이 많이 고동색으로 많이 이뻐졌어요. 연석이 유토피아랍니다. 연석이 루즈거든요. 이제 슬슬 물이 들어오죠. 이렇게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붉은 기운이 감돌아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저는 루즈가 원래는 이렇게 잎장이 좀 짧고 넓어서 이렇게 꽃 같은 아이가 루즈인지 알았거든요. 근데 뭐 저 위에 뒤에 저렇게 잎장이 큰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환경에 따라서 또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연속이 루즈랍니다. 뭐 이제 슬슬 예뻐지기 시작했죠. 이 아이는 뭐 나 루즈야 이렇게 해서 색감이 많이 나왔답니다. 연석들이 루즈랍니다.
슬슬 루즈 다 와져요. 그죠? 모르겠어요. 이렇게 보면은 루즈와 유토피아가 많이 틀린 것 같죠? 이때는 많이 틀린데 또 이만큼 자라버리면은 그놈이 그놈 같아서 많이 헷갈리는 품종 중에 하나랍니다. 그래도 화사함을 듬뿍 담는 루즈와 유토피아랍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면 좌측이 루즈고요, 우측이 유토피아죠. 이렇게 큰 녀석들을 보면 색감이 확연히 차이 나죠. 연석이 루즈고 존석이 유토피아랍니다. 이 아이가 유토피아랍니다. 멋지죠? 그래서 이제 유토피아를 좀 큰 화분에 옮겨 심으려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심으면 멋질 것 같죠? 근데 바위솔류들은 이때까지 심어보니까 너무 얕은 화분에 심으면 그닥 폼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좀 높은 화분에 심어서 자구들을 좀 흘려서 떨어뜨리는 멋이 맛있는 것 같아서 올해는 좀 높은 화분에 심어 보려고요. 이렇게 높은 화분에 심어서 바닥에 떨구면 되는데 문제가 하나 있죠. 이 바위솔류들은 오히려 밥이 많으면 너무 풍성해지기 때문에 장마철이나 이렇게 습할 때는 많이 망그러지거든요. 단단하게 키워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밥을 줄여야 되는데 화분이 깊어버리면 배수의 문제도 있고, 그래서 다육이 머슴이 장깨를 냈답니다. 깊은 화분에 화분을 하나 뒤집어서 놓으면은 요 높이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배수도 잘 될 것 같고 밥도 적을 것 같아서 연석을 한번 뒤집어서 심어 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심으면 굉장히 멋스럽겠죠? 그죠? 뒤집어서 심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고, 자구들도, 요 자구들이 워낙 런들이 길어서 좀 늘어짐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심어 보려고 그런답니다. 유토피아를 좀 이렇게 동그란 화분에 이렇게 넓게 심어도 멋지지만 그래도 자구들을 좀 늘어짐이 있게 떨어뜨리는 것도 괜찮거든요, 바위솔류들은. 그래서 좀 높은 화분을 찜했답니다. 제일 하기 싫은 하엽 정리. 아주 무지막지하게 많아요. 그죠? 바위솔류들도.
하엽 정리를 하기 싫은 게 아니라 이 하엽 정리를 하면서 자구들이 워낙 잘 떨어져 가지고 잘 건드려서 머슴손은 똥손이라 자구들을 많이 떨어뜨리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하엽 정리 안 하려고 그러는답니다. 그래도 너무 많으면 지저분하니까 보기 싫은 건 떼어내야죠. 자구들을 건들지 않고 일단은 뭐 반은 성공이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될 수 있으면 자구를 떨어뜨리지 않고 하려고 그랬는데 한 녀석이 아웃 당했어요. 더 건들면 자구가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꽃처럼 심을 거거든요. 이렇게 심어봤거든요. 녀석들이 이제 자구가 이렇게 넌이 길어서 늘어짐을 한번 보고 싶어서 높은 화분에 심어 보았답니다. 연석이 유토피아랍니다. 멋지죠? 자구들도 뭐 워낙 길게 런을 길게 뻗어서 내려오면은 아주 뭐 멋진 모습으로 성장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 2, 3년 키우면 완전 뭐 멋지겠는데요. 연석이 유토피아랍니다. 이 아이가 레인보우죠? 색깔이 이쁘죠? 그죠? 연석이 레인보우랍니다. 레인보우도 한번 이 자구들을 한꺼번에 다 붙여서 한번 키워봐야 되겠어요. 그러면 엄청 뭐 와글와글 와글와글 소리가 나겠죠? 그죠? 한 가족이 너무 풍성할 것 같아서 요 자구들을 떼어내지 않고 한번 왕창 한번 식구를 늘켜볼까 합니다. 모주에 이렇게 자구들이 또 달기 시작했거든요. 얘네들 동생을 이렇게 달기 시작했는데 요 자구들이 자구를 달면 <laughs> 말이 좀 이상한가요? 내년에 요 자구들이 자구를 달면 엄청 풍성해지겠죠. 그래서 요 아이는 올해를 보는 게 아니라 내년을 보고 분갈이를 해주는 거거든요. 요 자구들이 새끼들을 닮으면 아주 뭐 와글와글 동네가 시끄러울 정도로 시끄러운 가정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연석은 이렇게 심어봤거든요.
엄청 예쁘죠? 다육이 바위솔류들은 이렇게 높은 화분에 다 심어야 되겠는데요. 얕은 화분에 심는 것보다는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자구들이 축축 런이 좀 길게 나와서 자구들이 바닥으로 축축 떨어지면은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심는 것도 색다른 멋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연석이 레인보우랍니다. 색깔이 이렇게 투톤으로 가운데가 파란색도 있고 고동색도 있고 노란 빛깔도 있고 이렇게 해서 무지개 빛깔을 연출해주는 레인보우랍니다. 레인보우의 번식은 요 자구들을 따서 말려 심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자구들을 이렇게 잘라서 심으면 되는데, 요 레인보우 자구를 자른 거거든요. 근데 요 뒤에 보세요. 아주 그냥 완전 줄기가 아주 자색이죠. 완전 자색이죠. 이 레인보우는 잘라 보니까 줄기가 완전 자색이랍니다. 너무 예쁜 레인보우랍니다. 참 쉽지 않은 게 <laughs> 다육이 이름이죠. 그죠? 바위솔 이름도 쉽지가 않아요. 요 바위솔류들도 하나 둘 뭐 찾아봐야 되겠는데, 요런 아이들이 다 상록 바위솔 속 아이들인데 참 쉽지 않은 이름이랍니다. 뭐 하나 둘 찾아봐야죠. 뭐 무슨 머리가 깨지든 다육이 바위솔 이름이 알아지든 하나 둘 찾아보겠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